믿으면 되었을 오, 것을. 어떻다라고 말을 하자마자. 그대로 떨어져라. 너 불켰어? 어. 그 말했던 <르르> 설마. 이거 어디야? 이 아닌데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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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려 빨리 올려. 힘을 내. 이게 느린다 쟤. 올때까지왜왜왜 왜? 뭐가이렇게 될까봐. <laughs> 아, 야. 어? 위로 올라가서 문 손잡이 열면 되는 것 같아. <웃음> <웃음> 아니, 이건 너무 아, 악의적인 구석인데? 아저씨. 뭐, 보니까 아저씨 이거 검은 거나 만들고 있고, 아저씨 도대체 뭘 먹는 거예요? 아저씨, 불쌍한데, 내가 이거 조미료 첨가해 줄게요. 아! 내가 조미료예요! <웃음> 오, <웃음> 아, 쫓아온다. 너, 너, 너. 쫓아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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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 안 닿는다! 팔이 너무 짧다! 저 다시 타야된다보다

<laughs> 쟤도 떨어졌다. 버러지, <laughs> <laughs> <바로지>. 쟤네 <쟤매> 떨어져. <laughs>